네, 안녕하세요. 오독입니다. 네, 어젯밤에 속보로 미국 상무관 장관 하워드 루트닉이 관세 연기는 없다, 관세는 수일 수주 동안 유지될 것이다 라는 CBS 뉴스 인터뷰가 나오고 나서부터 이제 프리장이 weekend 프리장이 급락하기 시작했고요. 오늘 아침에 트럼프가 무역 적자가 해결되지 않는 한 중국과 협상을 안 할 거고, 이 시장에 대해서 하락에 대해서는 개의치 않아 하는 모습에 대답을 하는 바람에 이 무역 전쟁이 더욱더 확대되는 모습이 나오면서 프리장이 열리자마자 한 6%를 빠지고, 중국은 10% 빠지고, 니케이는 한 8% 빠지고, 한국 그냥 아시아 모든 전 세계 시장이 다 무너져 내렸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 16,000을 찍을 뻔한 상황에서 이제 서킷이 걸리는 16,000 한 200이 서킷이었을 텐데, 서킷을 당연히 다행히 안 걸리고 일단은 말아 올렸습니다. 아마 마진콜로 인해서 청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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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빠르게 내려갔다가 이제 어느 정도 수급이 다시 회복하는 모습으로 돌리고 있고, 금 또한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을 팔고 이 부분을, 이 마진콜을 막으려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오르고 나서 다시 금으로 돌아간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지금은 뭐 하나 나아진 상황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이 17,500 부근을 지켜주면서 되돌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좀 괜찮다고 했지만, 여기를 깨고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올라갈 때 저항을 받을 거고, 지금 주봉 200일선에 가까워졌어요. 이 주봉 200일선은 좀 의미가 있는 지점이다. 여기서도 주봉 200일선을 다행히 금방 올렸고, 22년, 2020년에도 코로나 때도, 2018년 때도, 하지만 금융위기 때는 여기서 200일선을 이탈했다가 올라갔지만 더 큰 시장의 위기가 터지면서 200일선 아래로 내려오고 나서 한 1년이 넘게 회복하는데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지금은 그런 상황이라고까지는 보지 않지만, 이 관세가 협상이 안 되고 지금 그 관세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더 큰 대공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보지만, 그 트럼프가 그걸 유지할 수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도 트럼프 내에서, 팀 트럼프 내에서도 분열이 일어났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트럼프가 원하는 건 이 기준 관세 10%는 무조건 안고 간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 불만은 못 가지게 다른 쪽에 강하게 때려놓고 이제 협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걸 강하게 때려놓고 협상을 해서 그 부분을 0%로 만들거나 아니면 누군가는 뭐 0%에서 5%, 10% 정도를 만들어서 협상이 잘 된 나라는 그냥 10% 관세, 그 외에 뭐 중국이나 EU나 이런 데들은 중국은 더 들어가겠죠. 그리고 EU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그래서 그런 효율을 맞추려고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다행인 점은 지금 일본, 베트남, 인도, 대만 등 몇몇 국가들이 관세 자기네 국가 관세 0% 딜을 지금 트럼프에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50개 이상의 국가들이 관세에 관해서 트럼프와 협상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백악관 경제고문 케빈 하셋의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협상이 지금 하는 걸로 봐서는 빠르게 협상을 하려고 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결국은 어느 정도 협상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 16,000 라인을 깨지 않는 게 중요한데, 이걸 보게 되면은 지금 나스닥 선물 그 아래 미결제 옵션 미결제 현황인데 이 18,000 아래에는 이 옵션 현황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쉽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지만 S&P로 보면은 지금 미결제 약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주축은 나스닥이 아니라 S&P다. S&P로 보게 되면은 S&P가 지금 4800, 4900 라인, 5000 라인에 이 풋옵 미결 약정이 쌓여 있다. 그래서 이 4800을 지금 최대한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고요. 여기가 주봉 200일선이기 때문에 네, 이 라인을 지켜주고 지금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월요일날 당일날 좀 더 하락을 하고 올릴 수 있다는 점 얘기 말씀드린 게 이제 빅스가 50%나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밑꼬리를 달지 않고 풀 양봉을 때렸습니다. 풀, 그러니까 꼭 꽉 찬 양봉이었죠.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빅스가 튄 다음에 빅스가 밑꼬리 달고 내려와야 이제 어느 정도 저점에 대한, 당장의 저점에 대한 신호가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스닥을 봤을 때 오늘 만약에 밑꼬리를 달고 올라가고 S&P도 밑꼬리를 달고 올라간다면 가장 좋은 거는 다시 이 5100선으로 올라가는 건데 지금 상황으로선 쉽지 않죠. 그래서 일단은 밑꼬리만 달고 버텨줘도 다음에 여기 부딪히더라도 한번 다시 도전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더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게 중요하다. 하지만 이 아래로 깨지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 16,000과 S&P 4800을 위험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섣불리 매수 분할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예 지금 새로운 계좌로 분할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씩 극분할로 조금씩 들어가시는 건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봉 RSI도 역사적으로 거의 오지 않는 30 이하로 떨어졌고요.
S&P도 동일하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수하기에, 그러니까 미래를 생각하고 매수하기에는 절대 나쁜 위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모아가시는 분들은 이 공포에도 조금씩 모아가시는 게 좋고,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이 위에서부터 물려 있었기 때문에 지금 물을 타야 할 것인가를 보는데, 그래도 이제 물은 물 타고 이제 회복하는 걸 보는 건 이 관세가 해결되고 나서 뒤늦게 이 회복세에 올라타도 되거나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섹터를 좀 볼 건데요. 네, 엔비디아와 SOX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100불과 105불, 이 102불 되게 여기를 무조건 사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관세가 크게 터지면서 여기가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반도체는 관세에 취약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도 아무리 기업 펀더멘탈이 살아있어도 피할 수는 없었다. 그래서 지금 이 매물대가 없는 95불까지 내려왔지만 한 번 더 지금 프리장에서 90불대까지 내려왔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 하락을 했으면 아마 90불대까지 내려왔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라인을 지켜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수가 주봉 200일선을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엔비디아도 이 주봉 200일선까지 끌려 내려갈 수 있지만 지금 그 정도 상황까지로는 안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 진짜 지금 좋은 가격입니다. 하지만 지금 반도체 섹터가 관세에 취약하고 어느 정도 그 루트가 해결되지 않는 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보여요. 그래서 그 어느 정도 V자 반등으로 크게 올라가더라도 이 해결이 되고 나서 다시 접근으로 생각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또 신규 매입 매수로 보시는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는 게 이 90달러나 이 아래 엔비디아 거의 앞으로 다시 오지 않을 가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봐주시고 SOXL 걱정하시는 분들 네, 많으실 걸로 압니다. 네, SOX는 사실 이 190 라인에 엄청난 풋 옵션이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190 라인을 살짝 뚫더라도 다시 복구를 해서 여기가 이제 저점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 기간적으로도 어느 정도 조정이 완료됐고 다시 한번 트렌드를 돌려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지금 관세가 너무 이 반도체가 관세에 취약하기 때문에 너무 크게 터져서 한 주 만에 이만큼을 밀어버렸어요. 이 170도 지지를 못했죠. 개별주가 이거는 ETF라서 30기업을 대표하는 ETF인데 이 30기업 개별주들이 전체가 다 내려가니까 이 SOXL 자체로는 그냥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지금 SOX가 단 한 주 만에 20% 빠지면서 SOXL도 한 60% 넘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얘네들이 지탱하는 라인이 170 라인도 깨졌고 지금 이 150, 160 라인을 했지만 오늘 또 하락으로 함으로써 한 140, 150 라인, 149 라인, 네, 최대 140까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똑같이 SOX도 이 주봉 RSI 지금 거의 한 23, 2단계예요. 제가 심지어 제가 쓰는 이 RSI 주봉이 14일 period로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러프한데도 불구하고 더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매우 어떻게 보면은 역사상 다시 오지 않을 또 한 번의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SOXL 자체는 지금 반도체가 약세기 때문에 일단 좀 기다리셨다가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만큼 떨어진 만큼 크게 오를 것도 리턴 값도 큰 것도 반도체이기 때문에 베팅하실 분들은 또 베팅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네, 시장이 전체가 계속 무너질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SOX를 상폐를 걱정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최근에 이제 이 상황에서 주식을 접하신 분들은 이제 상폐 걱정을 하실 텐데요. 20년 때도 그렇고 22년 때도 그렇고 2불이었고 6불이었습니다. 이때도 상폐되지 않았고 74불, 70불까지 올라간 과거의 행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이제 2026년에도 이어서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는데 시간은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 70불까지 가는 데는 거의 순탄치 않은 길이 될 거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이 하락에 대한 부분은 관세만 빠르게 회복되면은 한 20불까지는 금방 V자로 회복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후에 또 과정에서 경기 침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최소 40불 아래에는 맞춰야 내년쯤에는 본전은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내년 후반기로 가더라도 30불까지는 내년 초쯤에도 오지 않을까, 내년 초에서 초중순쯤에는 이쯤까지는 빠르게 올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단을 낮출 수만 있다면 시간은 걸려도 탈출은 가능하다. 하지만 이번 기회에 3배 레버리지의 위험을 어느 정도 인지하시고 몰빵 투자보다는 항상 분할로 들어가시거나 분할 매수, 분할 익절 위주로 하시고, 웬만하면 이제 레버리지도 저도 이제 3배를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3배보다는 그냥 2배 레버리지 위주로 하고 있어요. 조금의 리스크를 안더라도 좀 덜 안기 위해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인지해 주시고 시간은 걸리더라도 어느 정도 평단을 맞추면 회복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팔란티어를 보자면, 팔란티어는 팔란티어는 이걸로 보겠습니다. 네, 팔란티어. 네, 팔란티어를 보자면, 팔란티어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60불대 풋옵션이 엄청나게 쌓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60불까지는 좀 기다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 60불대가 일봉 200일선인데 이 60불대까지는 기다렸다가 그래야 어느 정도 이 파동도 얼추 맞는 조정 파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75불이었는데 아마 오늘 더 떨어졌으면 70불대까지 떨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좀 더 떨어질 확률이 높다고 봐요. 이게 한번 여기다가 엄청나게 미결을 쌓았으면은 이 부분 60은 아니더라도 이 부분을 찍고 올라갈 수 있어서 좀 지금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차라리 좀 60까지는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팔란티어는 장기적으로 이제 관세에도 엄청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기업이기도 하고 독점 기업이에요, 아직까지. 그래서 다른 기업들이 무너지는 거에 비해서 많이 선방을 한 상태지만 아마 뒤늦게 이 60불 아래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60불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45불까지 또 열릴 수도 있다. 하지만 60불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좀 더 이 미래를 생각했을 때 유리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몰빵하지 마시고 분할로 매수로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